위원장님.
네.
저는 오늘 그 이수만 전 SM 엔터테인먼트 대표를 증인 요청을 했습니다. SM과 라이크 기획 간의 수상한 거래 관련해서 질의와 또 해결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이수만 증인 요청된 분은 국정감사에 출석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굉장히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 저도 한류의 팬입니다. 옳고 바른 건 바른 것이고 잘못된 건 고쳐야 한다고 생각하는 차원에서 질문하겠습니다. 이수만 씨는 SM 엔터테인먼트 18.7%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머지 82% 정도는 국민이 주주입니다.
네네.
그 SM 주주들은요, 직함도 직책도 가지고 있지 않는 이수만 씨에 대해서 100% 갖고 있는 라이크 기획을 유령회사라고 합니다. 저기 한번 PPT를 보시면요, 라이크 기획의 정보를 보시면 없어요. 종업원도 없고요, 자산, 부채, 자본도 없고요, 재무제표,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등 손익계산 정보도 전혀 없습니다. 주소지도 SM 본사 안에 들어있는 정말 여실한 페이퍼 컴퍼니입니다. 그 다음을 보시면요, 이 회사의 매출, 그 SM 총 매출의 6%를 인세로 지급을 합니다. 상장된 2000년 이후에 지금까지 965억을 지급했습니다. 인세 지급 방식이 변경된 2015년 이후에는 SM 영업이익의 46%, 그 반에 해당하는 365원을 지급해 갔습니다. 뭐라도 할 수 있는 직원도 없고요. 장비 시설도 없는 유령회사에 회사 이익의 절반을 갖다 건네주고 있는 겁니다. 위원장께서 이거 공정한 거래 방식이라고 보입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검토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자, SM 주주들이요. SM이 라이크 기획의 독립으로 외주를 준다는 명목으로 회사 이익의 절반을 내어주는 거 안 된다고 내용을 공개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SM에서는 거절했습니다. 이번에 저희 의원실에서도 요청을 했습니다만 거부당했습니다. 공정위 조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지난번에도 이 문제에 대해서 SM 엔터테인먼트 그룹이 실제로는 자산 총액이 5조가 안 되기 때문에 총수의 사익 편취로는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다른 불공정한 거래가 있는지는 저희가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난번 우리 존경하는 지금 법무장관으로 물망에 오르시는 전해철 의원께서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견기업의 정말 인간 몰아주기, 부당 거래가 굉장히 폐해가 크다라고 질문했을 때 위원장님께서 그렇다고 시인을 하셨거든요.
예. 네네. 네네.
자, 이수만 씨에게는 SM 매출액, 라이크 기획의 인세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요. 주주에게는 SM의 이익과 배당이 중요합니다.
18.7%밖에 갖지 않고서 이런 행위를 해오셨는데 매출액이요, 2010년에 968억이었는데 2018년에 6,122억으로 6배나 올랐습니다. 그럼에도 이익은 차이가 없어요. 그 이유를 보니까 수익이 발생되면 본인이 취향으로 생각하는 핵심 사업인 음악 이런 광고가 아니라 음식점, 와이너리, 리조트 이런 데다가 투자를 하고 다 적자를 봤습니다. 그런 걸로 주주 가치가 훼손됐어요. 회사 이익은 본인의 취향으로 갖다 쓰고 또 나머지 이익은 유령회사인 본인의 이익으로 갖다 쓰는 양쪽에서 다 빼먹는 구조입니다. 또 YG, JYP 이런 데는요, 이익이 발생하면 주주 배당을 했는데 여기는 주주 배당을 지금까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등기 임원도 아닌 개인 이수만에게 SM 자산이 유출되는 겁니다. 주주들은 이거를 부당 지원이라고 주장합니다. 공정거래법 제23조 1항 7조를 보면 이게 부당 지원 행위라고 저희는 보는데 위원장님 해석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보세요?
예, 사실은 SM하고 라이크 기획에 어떤 거래가 있었는지 어떤 계약이 있었는지를 먼저 검토를 하고 사실 예, 아직까지는 조사에 착수하지는 않았습니다.
조사 안 해보셨죠? 자, 알겠습니다.
예.
청문회 때 우리 위원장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부당 지원으로 대주주가 100% 가지고 있는 기업에 많은 리소스가 들어가는 건 문제다.
네. 예.
그렇게 말씀하셨고 면밀히 검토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대로 이 사안은 조사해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SM과 라이크 기획의 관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아니, 적절히 검토가 아니죠.
예. 아, 네.
조사를 한다는 거지 검토가 뭐예요, 거기서?
네, 네. 저희가 조사하기 전에 일단은 그러니까 법 위반 여부가 적용 가능한지를 일단은 검토를 해야 되는,
뭘 검토한다는 거예요? 면밀히 검토해서 조사하시겠다라는 의지를 밝히신 거라고 생각하도 되겠죠?
예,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자, 끝난가? 1분 더 주시는 거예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또 정무위원 여러분, 대한민국 한류의 성공은 특정인의 소유가 아닙니다. 묵묵히 소임을 다하는 스태프진, 제작진들, 배우, 조력자들이 눈물과 피, 땀으로 이룬 소중한 결실입니다. 그 결실이 특정인에게 부당하게 돌아가는 거, 그렇게 귀속되어서는 안 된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공정위 엄정하고 철저한 검토, 조사를 통해서 이제는 엔터테인먼트 분야 사업에도 투명하고 공정한 그런 시장 질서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우리 국민들이 더 자랑스러워하고 떳떳하게 한류 문화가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고 한층 업그레이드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자랑스러운 한류 문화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공정거래위원장님, 이 분야가 정말 국민들한테 자랑스러운 SM이 될 수 있도록 이번에 철저하게 들여다보시고 조사할 거 조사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해주시겠.
예, 잘 알겠습니다.